<coughs> 안녕하세요, 엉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어디였지? 어, 뭐 누가 선물로 옛날에 선물로 줬었던 자인데 옛날에 줬었던 자가 아직도 남아있어요. 그래서 얘를 <coughs> 리폼을 한번 해보려고 가져와 봤어요. I love mini mini, mini house. 뭐 점점 보니까 귀엽긴 한데 별로 싫어요. 제가 산 것도 있고 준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냥 산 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폼할 자, 팔레트, 그리고 흰색 물감, 경화제, 아니야, 바니쉬, 붓, 까치테이프, 마스킹 테이프, 마테가 필요합니다. 자, 먼저 여기다가 테이프를, 그리고 가위, 이렇게 자르는 형식으로 돼 있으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얘보다는 좀 길게 뜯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뒤에도 어, 부족해갖고 좀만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깜짝 놀라셨죠?
이런 식으로 이 자 있는 부분에 안 묻게 해주세요. 이걸로 잡, 이렇게 잡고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, 얘를 그리고 붓으로 여기다 약간 물 묻히고 아크릴 물감을 짜줄게요. 를 잘 칠해줍니다. 네, 이렇게 앞면 다 칠해줬고 뒷면도 칠해주셔야 되는데, 근데 이게 다 잘 보이잖아요. 그러면 한 번 더 덧바르시면 되겠고요. 저는 여기다가 그냥 물감을 짜주도록 할게요. 물 약간 묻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펴발라주시면 아까보다는 좀 덜 비치실 수도 있고요. 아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이렇게 잘 펴 발라주시면 되겠고요. 뒷면도 바르고 올게요. 자, 이 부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